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 변치 않는 그 사랑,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모든 병을 고쳐주마 주님 말씀하셨네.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가자 가자 전도하러 가자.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 구주 예수님, 갈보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네. 우리의 인생살이 힘이 들고 어려워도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아멘.
말씀인데요. 레위기 구 장 말씀인데요. 우리 팔 장은 뭐였느냐면요, 제사장의 위임식이었어요. 제사장 위임식이었어요. 어, 내용을 살펴보면 제사장 직분은 누구로부터 온 것이다? 사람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누구로부터 온다? 하나님으로부터. 그래서 제사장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이다. 아멘. 예. 그래서 이 직분에 부름을 받고 지명된 사람만 이 제사장 직분을 담당할 수 있어요. 그러면 구약에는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이 직분을 주셨어요? 아론과 그 후손들에게 이 직분을 줘가지고 위임식을 하는 거예요. 위임식을. 그것이 팔 장이에요. 그러면 구약에는 레위 제사장 지파들에게 줬지만 신약에는요. 신약에는 이 제사장을 누가 완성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했어요. 제물이 되셔가지고. 그래서 레위 지파의 제사장을 폐하시고 예수님이 새 언약, 그에 합당한 제사장직을 예수님이 예, 허락하시고 예수님이 예, 이 새 언약으로 모든 인류의 속죄를 다 끝내버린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 제사장 직분을요 먼저 임하기 전에 뭘 해라? 가장 먼저 씻어라. 정결하게 씻으라는 거예요. 물로. 그리고 나서 뭘 입혀요? 제사장의 옷을 입혀요. 옷은 일반 옷과 다르죠. 정말 아름답고 영화로운 그런 옷을 입히는 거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직분에 합당하게, 합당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제사장 복장을 아주 훌륭하게 해서 아름답고 그 영예스럽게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복장을 입힙니다. 그리고 나서 제사장에게 뭐예요? 기름을 부어요. 기름을 발라요. 이거는 뭐냐? 세상 사람하고 구별했다라는 거예요. 기름을 바르는 것은 세상 사람하고 구별했다. 기름 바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기름을 바르고 나서 제사장은 뭐 하냐면 속죄제를 드려요. 누구를 위해서 속죄제를 드려요? 자신을 위해서. 왜 그러느냐? 제사장도 사람이니까 죄를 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자신의 죄를 깨끗하게 씻고 그리고 나서 백성들의 제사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뭘 하는 거예요? 먼저 속죄제를 드려요. 두 번째는 무슨 제사를 드려요? 번제를 드려요. 번제. 왜? 온 제사장 직분을 하나님께 백 퍼센트 헌신하겠다라는 거예요. 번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제사장은 하나님 뜻에 반드시 순종해야 되겠다라는 뜻으로 피를 바릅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며칠 동안 위임식을 했어요? 칠 일 동안, 일주일 동안 위임식을 했어요. 그러면 지금 이 말씀을 받기까지 아브라함, 이삭, 요셉 때는 제사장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제사장직이 없었어요. 그러면 제사장이 누구였어요? 가정의 가장이 아버지가 제사장이었어요. 아버지가.
그러면 지금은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목사가 선포하죠. 누가 해요? 목사가. 그러면 목사도 하나님께 성별을 돼가지고 뭘 하는 거예요? 위임식을 하는 거예요. 목사 안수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하고 지금하고 달라요. 다르지만 그 원리, 정신은 계승돼서 똑같이 전공을 해서 신학을 공부를 하며 때가 되면 목사 안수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가, 뭐가 그대로 계승이 된다? 원리, 정신은 지금도 계승하지만 형식은 달라요. 그 제사장 위임식하고 지금 목사 안수식의 형식은 달라요. 왜 달라요? 구약의 제사법이 폐지되어 있기 때문에 폐지되었으므로 다른 거예요. 그리고 성도들은 이 직분자, 직분자를 존귀하게 여기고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돕고 협조해야 되는 거예요. 협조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은 우리가 만인 제사장 시대라고 그러죠. 무슨 시대요? 만인 제사장. 그러면 만인 제사장의 사역은 어떠한가? 가정에서 모이며 누가 예배를 드려요? 가정에서 먼저 믿어서 잘 감당할 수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서 배워서 알고 이런 자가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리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일가 친척이 모였을 때도 누가 집에서 또 드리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교회 없는 곳에서 집사님들이 이제 가서 이사를 가서 교회 없는 곳에 그러면 몇 명이 모여 앉아서 뭘 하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예배를 드려서 모여 앉았다가 누구 목사님 초대해서 교회를 세우면 되는 거야, 이게. 예. 할렐루야. 이 팔 장, 구 장, 에, 에, 칠, 팔 장에서 칠 일 동안 임식 끝나고 나서 임식이 누구한테? 모세가 지금 아론과 아론에게 이 임식 끝났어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이제 그러면 누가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누가 제사를 드려야 되겠어요? 아론이 제사를 드려야 되겠죠. 왜? 모세로부터 지금 위임식을, 위임을 받았기 때문에. 위임을 받아서 그럼 누가 제사를 드려야 돼? 아론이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어, 아론이 제사를 드리는데 이제 어떻게 아론이 임직한 후에 처음으로 공식 제사를 집례하는데 일 절, 구 장 일 절부터 합독하겠습니다. 제팔 일에, 그러니까 칠 일은 뭐해서 위임식이 끝나고 난 다음 날 제팔 일에 그 다음 절 모세가 아론과 그 아들들과 이스라엘 장로를 불러다가 아론에게 이르되 흠없는 수송아지를 속죄제를 위하여 취하고 흠 없는 숫양을 번제를 위하여 취하여 여호와 앞에 드리고, 누구를 아론에게, 아론이 이 제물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흠없는 숫송아지, 번제를 위해서 흠없는 숫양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라. 왜? 아론도 인간이니까 죄가 있잖아요. 여러분 목사도 인간이니까 죄가 있어요, 없어요? 죄가 있어요. 다른 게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삼 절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도 제사를 드려라. 너희는 숫염소를 속죄제를 위하여 취하고 숫염소를 드려라. 그 다음에 송아지와 어린 양의 뭐예요? 일 년 되고 흠없는 것을 뭘로 드려라? 번제를 위하여 취하고 또 화목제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드릴 숫소와 숫양을 취하고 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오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나타내실 것임이라. 말하자면 이스라엘 백성은 속죄제를 드리기 위해서 수, 무엇을? 숫, 염소. 그 다음에 예, 하모, 어, 번제를 위해서 일 년 된 흠없는 송아지. 그 다음에 화목제를 드리기 위해서 숫소와 숫양을 취하고 그 다음에 기름 섞은 소제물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에, 제사를 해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증거로 나타나게 해준다. 오 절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모세에 명한 모든 것을 회막 앞으로 가져오고 온 회중이 나와 여호와 앞에 선지라. 말하자면 제물을 다 가지고 오고, 자, 다 회중도 어디에 섰어요? 회막 앞에. 말하자면 성전 앞에 전부 다 서 있는 거예요. 육 절 모세가 가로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라고 명하신 것이니 여호와 영광이 너희에게 나타나리라. 모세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했다. 이 제사를 드려 명령했다. 여호와 영광이 너희에게 반드시 나타난다. 누가 말했어요? 모세가 말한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대언해서 말하고 있어요. 칠 절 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단에 나아가 네 속죄제와 네 번제를 드려 너를 위하여 백성을 위하여 속하고 또 백성의 예물을 드려서 그들을 취하여 속하되 무릇 여호와의 명대로 하라. 칠 절이 뭐예요? 아론에게 말합니다. 누가 말하는 거예요? 모세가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금 말했다. 너는 너를 위해서 나가서 제사도 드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나가서도 제사를 드리는데 단 누구의 명대로 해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제는 아론이 뭘, 아론이 첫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공식적인 아론이 첫 제사를 이제 팔 절에 드립니다. 팔 절에 합독하겠습니다. 이에 아론이 단에 나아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송아지를 잡으며, 잡으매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아론에게 받들어 주니, 누가 잡았어요? 아론이 아론이 송아지를 잡았어요. 혼자 잡을 수 있어 없어? 잡아도 주고 피도 받아도 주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도와줘서 누가? 자기 아들들이 제사장이잖아요. 아론은 대제사장이고 아들이 제사장이야. 그러니까 아론이 아론이 잡는데 누가 도와준 거예요? 아들들이 도와서 거기다 피를 받아준 거예요. 받을 때 이제 말하자면 대접도 받아주고 옆에서 이제 잡아도 주고 그랬겠지요. 예, 그리고 나서 아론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단뿔에 바르고 그 피는 단 밑에 쏟고, 이제 받아서 아들들이 갖다 아론에게 주니까 아론이 이제 예식의 절차에 따라서 단뿔에다 찍어, 찍어 바르고 그 다음에 그것을 어, 피는 단 밑에 나머지는 다 쏟았다. 그 다음 십 절 그 속죄제 희생의 기름과 콩팥과 간꺼풀은 단 위에 불사르니 여호와께서 명하신 것 같았고, 기름은 어떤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화제로 살려서 드리는 거잖아요. 그죠? 아론이 그대로 하나님의 명하신 그대로 했다. 그리고 십이 절에 고기와 그 가죽은 진 바깥에서 불사르느니라. 고기와 가죽은 어떻게 했다? 불살랐어요. 진 바깥에 가서 불살랐어요. 그 다음에 아론이 또 속죄제를 드리고 뭘 드려요? 번제를 드리는 거예요. 십이 절 합독하겠습니다. 아론이 또 번제 희생을 잡음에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그 피를 누구에게로? 그에게로 가져오니, 아론의 아들들은 또 피를 대접에다 받을 때 도와줬죠. 그래서 그 피를 누구한테 가지고 온 거예요? 아론에게 가지고 온 거야. 그러니까 아론이 어떻게 했어요? 그 피를 단 주변에 뿌리고, 그 다음에 십삼 절 그들이 또 번제 희생에 곧 그 각각 머리를 그에게로 가져오매 그가 단 위에 불사리고. 그러니까 자기 아론의 자녀들이 계속 제사를 드리는데 옆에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기를 또 가지고 오니까 아론이 다 불살라서 하나님께 번제로 다 드렸다. 십사 절 또 내장과 정경이는 씻어서 단이 번제물 위에 불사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누구를 위해서? 아론을 위해서 속죄제사 번제를 다 드렸어요. 이제 누구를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회중을 위해서 드리라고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회중을 위해서 이제 십오 절부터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가 또 백성의 예물을 드리되 곧 백성을 위한 속죄제의 염소를 취하여 잡아 전과 같이 죄를 위하여 드리고, 또 번제 희생을 드리되 규례대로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되 그 중에서 한 움큼 취하여 아침 번제물에 더하여 단 위에 불사르고. 소제물은 뭐예요? 가루죠, 가루로. 가루를 많이 가지고 온 데서 한 주먹만 집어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거기다 불 위에다 불살랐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십팔 절 또 백성을 위하는 화목제 희생에 수소와 숫양을 잡음에 예, 화목제로 수소와 숫양을 잡고 아론의 아들들을 그 피에게로 가, 피를 가지고 오니 그가 단 주위에 뿌리고 그들이 또 수소와 숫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내장이 덮인 것과 콩팥과 간꺼풀을 아론에게 가져다가 그 기름을 가슴 뒤에 놓음에 아론이 그 기름을 단 위에 불사르고 불사르고 어, 가슴과 우편 뒷다리를 그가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드니 모세의 명한 것과 같았더라. 말하자면 가슴, 갈비살과 뒷다리를 어떻게 해서 요제가 어떤 거라고 했어요? 앞뒤로 흔들어, 흔드는 거라고 그랬어요. 흔들었어요. 이 화목 제물은요 먹어야 되는 거예요. 화목 제물은. 그래서 흔들어서 이렇게 흔들어서 이제 먹고 이십이 절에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했어요. 아론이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우리가 끝나고 나면 축도를 하잖아요. 백성을 위해서 손을 들어 축복을 했어요. 그랬더니 속죄제와 번제와 희생제를 피라고 내려오니라. 손을 들어서 축복하고 이제 속죄제, 번제, 화목제를 다 드리고 내려왔어요. 이십삼 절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이렇게 축복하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났어요. 온 백성이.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예배 드리고 나서요 축도가 꼭 축도를 받고 나가야 되는 거예요. 축도를. 아론도 다 끝나고 나서 손을 들어서 축복을 했잖아요. 그랬는데 다 그대로 드리고 나니까 누가 나타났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났어요. 아멘. 예. 그래서 그 영광이 어떻게 나타났냐? 불로 나타났어요. 이십사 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살라버렸어요. 이것을 온 회중이 제사 드리는 것을 다 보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놀라버렸어요. 이 신기한 것을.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가지고 그 제단에 불이 전부 다 사르는 것을 보고 나서 백성들이 다 소리를 지르면서 다 엎드려 버렸어요. 경배를 했어요. 이 제사는 그래서 하나님 받은 제사야, 받지 않은 제사야? 받은 제사죠. 아멘. 그래서 이 제사를 하나님께서 열납하셨다는 거야. 우리가 교회 말고 세상 말고 달라. 이 제사를 어떻게 열납하셨다는, 받으셨다라는 거야. 하나님께서 열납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께서 열납 받으시는 예배가 있고 받지 않는 예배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어떻게 해야 돼? 열납되도록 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하신 말씀 그대로 드렸더니 이 예배가 제사가 열납이 된 거예요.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런 성직자를 통해서 오늘날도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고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것을 믿습니다. 저는.